이 빵은 파마산 오레가노이고요. 이 오레가노라는 빵에 대해서 검색을 한번 해봤더니 강장 효과도 있고 진통에도 좋은, 예전에 서양에서는 이거를 진통제로도 사용했었나 봐요. 류마티스에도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게 부드러운 맛을 더 가질 수 있다고 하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빵을 먹을 때 이게 빵이 속에 있는 내용물들이 막 흐르잖아요. 그랬을 때 좋은 방법, 팁을 알려드릴게요. 바람 때문에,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바람 때문에 막 봉지가 날아다녔습니다. 자, 자연 한번 보시고요. 빵봉지를 펼쳐서 그 위트의 곡물빵이 바삭바삭하다면 이거는 좀 부드러운 빵의 촉감이네요. 맛있어. 에그마요, 파마산, 오레가노, 빵과 야채 많이. 오늘도 다 클리어.